다시 찾아온
일산 더. 이거 대박이네. 나 이거 집에 있잖아.
아니, 대박.
나 얘 필요해.
야, 근데 이것도 멋있는데? 이거 나 D, D상.
D. 아, 이거 좋지.
C상, C상도 멋있고.
우와, 야, 이거 멋있다.
뭐야, 이거?
이건 솔직히 걸을 타서 없다.
이거 뭐야? 마우스패드야?
형제드라곤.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나오면.
야, 이거 어, 어떻게 끌고 가?
야, 이것도 너무 예뻐.
지금 비 엄청 많이 했는데.
이거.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아니, 이거, 이거.
이거요?
이거, 이거 장, 이거랑 아니면 이런 박스, 클리어 박스.
꼴찌. 오, 괜찮다.
아니면 쿠션.
괜찮다, 이거. 순수원이네.
핸드탑.
핸드타월.
아, 반지네.
응. 아, 여러 개 있는 것 같은데.
아. 야, 이거 키링도 이거 완전 귀여운데, 얘?
키링이다. 어. 응. 쓰레기통. 와우.
대박.
다 모아도 되겠다, 이거.
야. 아, 근데 이거 좀 위험하다, 턱시도스.
야, 그래도 멋있는데, 이거.
아니, 근데 이거 헬로키티 귀, 야, 이것도 있어.
응. 야, 이거 귀엽다, 이거.
아, 귀여운데?
응. 저, 이거.
아니, 야, 이거야.
아, 이번에 새로 나온 거네?
이거야.
야, 이번에 새로 나왔어, 이거. 그러니까.
진짜 너무 위험하다, 자기야.
응.
해피브이나인이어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너무 위험한데, 이거?
그러니까.
아, 너무 위험한데?
그러니까.
아.
새, 신상, 신상이 있었어.
헉, 우와!
나 이거.
대박.
나 무조건 이거. 근데 이거, 이것도 멋있어.
야, 이거 너무 괜찮다, 이거.
어.
그 라인업이.
어. 얘도, 얘도 좋아.
어, 나는 걔 사 번. 사 번 귀여운데?
얘도 좋아. 어.
두 개 사라, 이거.
아씨, 이거. 어, 야, 만 삼천 밖에 안 해.
두 개 사라, 자기야, 이거.
나, 이- 그럼 갑니다.
너무 귀여운데, 이거? Let's go.
이거 무게검법 써야 돼, 이거는.
아니야, 이거 제 무게 안 맞아. 그때 했을 때 다, 다 틀렸어.
아니야, 이거 맞아. 일단 이게 제일 무거운 것 같은데.
진짜? 야, 나 얘도 귀엽다, 자기야. 삼 번. 야, 삼 번도 너무 좋은데?
아, 이게, 이게 진짜 무겁다, 이거.
자기야, 삼 번도 너무 좋은데, 이거?
어.
근데 자기야, 왜 이게 무거운 거여야 돼? 무거운 거가 일 번 아니야?
예. 아. 아니야, 어, 그- 그런가? 아씨, 이거 어려운데, 갑자기? 이거 하나거든?
진짜?
어. 나 개인적으로 이것도 좋아해.
이거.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그래.
얘 케로피다.
응.
어?
그,
턱시도쌤인 것 같은데?
이거 해보자. 난 이렇게, 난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우리 이번에 베프에서 사왔던 거잖아.
어, 이거?
어.
어, 그래? 그러네. 여기 있네.
까지 야, 쿠로미.
야,
쿠로미다.
쿠로미.
둘 다 쿠로미네.
응. 야, 이거 되게 귀엽다. 어. 이거 귀여운데?
아, 우와, 뭐야?
응. 뱁새.
헉, 야, 이거 완전 귀여운데?
응. 하나 해봐.
아, 근데 이것도.
네. 나한테 맨날 무게 세지 말라 했네.
얘 어쩔 수가 없네.
본능이야, 이거.
자, 이거, 이걸로 할래.
그래.
여기 있던 거.
구미.
어, 야, 이거 우리. <laughs> 네.
응. 아.
사왔는데, 이렇게. 이건 삼천 원 한번, 이거 한 사갈까?
삼천 원. 어. 신중히, 신중. 신중히 사야 돼.
어, 이렇게 세 개 붙어져 있는 거 세 개 다 사라는 것 같아.
신중히 해.
이거랑 두 개만 사보자.
응. 딱 두 개.
응.
그래. 좋은 태도야.
이렇게.
응, 두 개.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바로 얘.
미니미니.
무조건 얘다.
응.
아, 이거다.
응. 두, 두 개 나왔어?
아니야, 오백 원에 오천 원 하나만 넣으라 했어.
아, 하나만 나온 거야? 아. 나왔다. 그럴까?
아, 잠깐만.
흰색인데?
아, 아, 폼폼푸린인 것 같은데?
노란색이야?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 뚜껑이 노란색이잖아, 지금.
어. 과연. 어, 야, 마메르, 마메르시. 뭐? 야, 대박. 대박이다. 야, 대박인데? 근데 키티가 <laughs> 이 정도에서 만족하면 안 돼.
아이씨. 아이씨. 아, 잠깐만.
야, 야, 포장도 되게 괜찮다.
오, 야. 대박.
어.
완전 귀여워.
음, 음.
봐봐, 이거.
잘 만들었다.
뒤에, 뒤에도 너무 귀여워. 이거 봐봐.
야, 음.
와, 대박인데, 이거?
와.
이거 해야 돼, 이거.
응, 그래, 그래. 야, 이거는 잘, 그래도 다 괜찮은 거.
이거 진짜 설마 쿠로미 안 나오면 진짜. 아, 이거 해야 돼.
가자. 간다.
갑니다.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흰색, 아니, 방, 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야! 야! 대박!
<laughs> 아파. 키티다, 키티.
야!
도대체 대박 몇 번? <laughs> 내가 할까? 응. 와.
어, 완전 귀엽다, 이거.
와.
윙크하고 있는 거.
야, 소리, 소리도 들려.
어, 진짜네? 어, 우와, 소리가 들리네?
와. 어. 야, 대박이다. 어, 진짜 이거 너무, 어.
너무 귀엽다. 이거 당장 탄다, 이거.
오.
아, 야, 야,
의도 아님.
야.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 비닐 씌워줬어.
자, 봐봐, 이거 좀.
응, 이거야 돼. 대박.
난 이거 뽑았으면 좋겠어.
난 이거? 자기는 이거?
웬만.
웬만하면?
어.
<laughs> 나는, 나도 마멜 아니면 키티 아니면 얘 리틀 트윈스타.
이거, 이거나. 응. 응. 그러니까. 얘도 귀여운데? 그래도 얘, 얘, 이렇게 셋이.
응. 가자, 가자.
응. 간다.
방향이 어렵더라고.
응.
갑니다.
갑니다. 흰색이야, 일단.
다 흰색이야.
응.
어,
뭐 진짜 모르겠어.
어, 이거 진짜, 진짜.
언박싱이다, 이거. 야. 간다. 잘 보지 마. 비디오 판독. 고. 어?
아! 아!
어쩐지 이 엉덩이.
아이씨! 이천 원짜리인데 무려.
어, 근데 너무 귀여운데?
아, 진짜 귀엽게 자기 같은데? <laughs>
야, 괜찮다, 이거.
개 귀엽다, 이거.
어. 두 번 더 가자.
두 번이나?
<laughs> 응.
간다. 아, 이거 어차피 까야 되지. 간다.
응.
나온다. 하나, 둘,
아.
아이씨.
뭔데, 이거?
하나.
정확히 비껴나갔다.
이 중에서 내가 말 안 한 거 두 개 나옴.
그러니까, 정확히 비껴나갔네. 한 번만 더 해. 그냥, 어.
이렇게. <laughs> 빨리 해.
이번엔 내가 한다.
중복만 아니면 된다.
응. 이게 방향이야?
이제 셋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니까 이제.
응. 응.
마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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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멜.
마멜, 마멜.
마멜 키티, 마멜 키티, 트윈스타. 마멜 키티, 트윈스타. 마멜 가. Let's go.
갑니다.
안 나와, 안 나와.
저, 저, 모르, 둘.
하나, 둘, 셋. 아이씨.
다시. 하나, 둘, 셋.
셋.
오!
일단 썸피.
일, 일단, 일단. 야, 이거 너무, 너무 귀엽다.
와, 이게 대박이다. 음. 축하드립니다.
응.
축하드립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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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너무 귀여워. 이, 뭐지?
음.
이 별 모양 방석.
방석. 음. 쿠션인데 방석이래. 음.
어, 귀여워. 키키. 바로 이거 방석이 자기야.
음.
키키 and 라라라고 적혀있어.
와.
키라키라.
근데 이거 너무 귀엽잖아.
뭐, 한 번 더 해?
아니.
근데 한 번 더 하면 나올 것 같지 않아? 악마, 악마의 속삭임.
라스트. 재도전이다.
아, 근데 왜 안 나오지? 바로 어떻게 나오냐, 얘가 이제.
나온다, 이제.
나, 내가, 내 예상으로는 턱시도쌤 나올 거야.
응. 응. 안 돼.
잘 해볼래, 이번에?
내 탓하려고?
어.
그래, 내 탓이요.
안 나오면 자기 탓 안 나와.
일단 다 똑같아, 일단.
아, 그래? 아, 그랬지?
아니야?
몰라.
응.
맞는 것 같아. 까, 까, 까. 까. 야.
어, 이거 뭔지 몰라, 일단.
아.
아.
아씨. 아, 뭐. 너무 내 예상이 맞았다. 내 예상이 맞.
남극, 남극 탐험.
귀엽네.
응.
이거 한다고 자기야?
응. 아, 잠깐만, 한 번만, 한 번만 더 돌려.
오, 야. 야, 근데 이거 좀 멋있다.
이거 괜찮잖아, 그지?
야, 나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어, 그니까 이거.
예, 예, 예. 나 얘가 일순이야.
나도, 나도. 그, 얘가 진짜 멋있네.
응. 얘는 뭐야, 쿠키런이야? 쿠키런인데?
쟤는 안 났으면 좋겠다.
아, 씨. 얘는 그래, 귀엽거든, 좀 뭔가.
음.
한다.
Yes.
갑니다.
Yes.
아, 이거다.
뭐야, 야.
그래도. 나쁘지 않아, 그래도.
아, 아쉽다.
귀엽잖아. 응. 네가 제일 크면 제일 무서운 애여가지고.
아, 그래.
응.
잘했다.
야, 오늘의 전리품.
드드든, 드드든, 드드든.
드드든, 드드든.
아씨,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진짜 일본에서도 안 보이는 가챠였는데.
너무 귀엽다, 진짜. 아이. 아니, 이거, 아.
응. 이 표정 좀 봐봐.
그니까. 이거, 자기야.
응.
이거 다 뽑았었으면은 엄청, 엄청 귀여웠겠다.
그러니까 완전체인데. 어.
진짜 귀여웠겠다.
그리고 이거. 오늘, 오늘 산 건 아닌데. 요즘 내 최애. 왜, 이유가 뭔지 알아?
난 알 것 같은데?
아, 한 번만 말해줄래?
쌍칼 들고 있잖아.
그렇지. 쌍칼형님이지. 칼 두 개 들었다? 그러면 일 순위지. 세 개 들었다? 그러면 또 일 순위지.
<laughs> 세 개 들었대.
어. 디지몬 같이 생겼어, 좀.
음, 그래서 좋아하는구나, 자기가.
응. 어. 얘도 되게 귀엽네.
귀여운데?
어.
아니, 되게 괜찮다, 이거.
응.
되게 귀여우면서 좀 세 보이네, 이거.
어, 약간, 어.
어. 방맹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 좀.
어, 방맹이 안 돼. 옷 더럽게 한다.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laughs> 오늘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잠시 이쪽으로 비키겠습니다.
잠깐만. 그 이거를 두 개 먼저 까는 게 아니고 한 개를 먼저 까고 하나는 마지막에 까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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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 여지를 좀 줘- 둬야지.
알았어.
어.
와, 근데 이거 너무 좋다.
응, 응.
그걸 자기 당연히 이 번이잖아.
당연하지.
와, 근데 나는, 나는, 좋아.
라프로스. 응. 얘가 그거야. 토게피 진화야.
그니까 나 토게피 좋아하거든.
어. 근데 나 이거 이거 좋아 이거.
어, 얘도 괜찮아.
블랙간지.
얘 내가 봤을 때 자기 이거 일본 같은데?
네. 일 번 되게 귀여운. 아, 그런 그런 말 하지 말자 우리.
초치기, 초치기, <laughs> 초치기.
일본 일 번 되게 귀여운데. 여기 있다. 어, 이거 왜 하필 또 박스가 커가지고.
하나, 둘, 셋 하면, 헉?
제가 한번 어! 아.
얘지? 일 번이지?
어.
그래, 내가 그럴 것 같았다니까, 무거운 게.
아, 이거 백 퍼센트다 이거. 자, 하나, 둘, 셋.
맞겠지, 뭉툭한 거. 아, 맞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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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크냐?
오, 와, 왜 이렇게 크냐?
야, 야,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되게 귀여운데? 아니야, 이거 그냥 조립 안 할래.
왜, 알았어.
<laughs> 여지를 남겨놔야지.
알았어. 아이고, 알았어. 아이고, 슬퍼라.
뭔가 피카츄 귀엽긴 한데.
아이고, 슬퍼라.
오케이.
난 이제 작은 거 부탁해.
오케이. 아.
자.
그럼 그 구미는 누군가 먹었다.
그 사장님이 다 드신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라인업은 모르겠네. 뭐가 있는지.
그러니까. 에스티.
중복만 아니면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진짜 저번에 어?
야, 왜 또 파란색 나와? 야, 왜 파란색 비쳐있어?
<laughs>
아, 아, 나 보기 싫은데?
내가 볼게. 자. 이거는 뭐 보나마나다.
뭐 한교동이나 턱시도쌤이겠지.
이게 끝났어. 내가 이거 지둥이를 한번 만져볼게. 어? 지둥이는 아닌데?
빼봐.
근데 뭐 똑같지 뭐. 오!
야!
오! 오!
야!
오! 개 만져! <laughs>
야, 내, 내가, 지금 뭐야, 이거 실화야?
야, 뭐야? <laughs>
<laughs> 잠깐만.
와.
진짜 리얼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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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지금 침 나, 침 흘렸어, 지금.
와. 야, 이거 진짜 침투력 뭐냐, 이거.
야, 이거, 뭐, 야.
와.
와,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지금.
아니, 나 이거 외관이 맨 처음에 했을 때 이렇게 돼 있잖아. 이 뭉툭.
나, 그치. 그래서 나 그, 그, 한교동.
이거 백 퍼센트 갈고리거든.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갈고리 아가미 같은 아가미거든, 이거.
야, 진짜 너무 귀여워.
와, 대박.
야, 그 엄청 많은 거에서 뽑은 게 이거였잖아, 지금.
그러니까 그 엄청 신중하게 골랐잖아. 그래가지고.
너가 이거 여기서 나와.
맞아, 너가 왜 여기서 나와.
<laughs>
잘 왔다. <laughs>
이거 빼봐, 자기야.
이거 좀 뭔가 이거 근데 잠깐만.
왜?
좀 면적이 넓은데.
폼폼푸린이다, 그러면.
턱시도? 잠깐만. 한다. 자, 간다.
응.
자, 하나, 헬로키티.
헬로키티, 헬로키티, 헬로키티.
한다. 하나, 둘, 셋.
아, 진짜.
발도야, 발도.
아, 빨리.
자, 간다. 하나, 둘, 셋. 오! 아.
아, 야.
아.
잘 안 나오는 애인데 여기서 나왔네?
진짜 히든토이다.
아,
아, 근데, 이- 야, 근데 진짜, 진짜 순간 심장이 찌릿했잖아.
아니, 진짜, 아, 자기야. 완전 thank you지. 어.
어.
자, 이거 해, 베드맞춤 자기 다뤄.
그래, 고맙다.
응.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이거는 일단 당신의 도전에 박수를 건넵니다.
이 느낌 그대로. 나는 이거 자기야, 솔직히 기대 진짜 안 한다, 얘를 또.
응, 응. 그러니까. 근데 너무 귀엽잖아, 이게.
이게 너무 귀여워서 어쩔 수 없이 고르긴 했지만,
어, 응. 그래도 이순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중에서.
없, 없는데, 이순이? 어, 이순이라는 건 없어, 여기에서. 무조건 only one이야. 근데 그나마 나온다면은, 뭐, 케로피나 턱시도샘?
응, 응. 턱시도 쌤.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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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 은근히 우리 집에 턱시도샘이랑 케로피가 있어. 그러니까 같이 두면은 귀여울 것 같아.
있어, 은근히 있어. 맞아. 응. 있어.
근데 솔직히 한교동도 이- 귀엽긴 해.
오, 여기 좀 귀엽, 아따, 아따.
어. 어, 와따마마 같은 느낌이 얘들.
진짜, 어.
어, 귀엽긴 해. 이, 그 베드마추마루만 아니면 되겠다, 그러면.
그런 소리 하지 말자. <laughs> 진짜 불안하다.
아, 자.
가자. 응, 가보자.
근데 이게 보니까 되게 디테일들이 좋아.
응, 응. 어, 그러네.
이 여- 옆에 있는, 이거, 이 한교동 옆에 이거, 이 문어 엄청 귀엽다, 이거는.
어, 문어. 맞아.
이거 귀엽고.
아니, 한교동 이번엔 좀, 그 이 손수건 디테일이 좋네.
이건 좀 귀여운데? 어, 갑니다.
과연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야, 근데 이거 누가 뜯어놨네.
어, 뭐야.
야, 어, 나 튼 적 없는데?
그러니까.
아, 확인할 걸.
와, 가보자.
어씨, 이렇게 쉽게 올린다고?
그러니까.
불안한데.
이거 포장하다가
뺀다.
테이프가 떨어졌는가 보다. 어? 노란색? 어?
야, 진짜 미친.
아.
<laughs>
아.
아니, 잠깐. 제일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잖아, 내가.
음.
근데 왜 얘가 나오냐고. 아, 오늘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뭐야, 베드맞춤으로?
어, 왜, 왜만 나오는 거야? 다 된 밥이 진짜 배드바츠마루 뿌리기네.
니 다 된 법.
아이, 귀여워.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근데.
그 다음, 야, 이것도 맞지. 야, 야, 귀여운데, 이거?
아, 이거 왜 있어, 얘 또? 아, 좀, 좀 불안한데, 이거?
어, 이거 좀 근데 귀엽다, 이거는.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완전히 헬로키티 나와야 돼.
응, 응.
헬로키티 아니면 당연히 이거 포차코 나와야 되거든.
그치, 그치.
어쩔 수 없어, 이제.
응. 가자. 응, 가보자. 깔끔하게.
자, 갑니다.
응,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둘, 아씨.
아씨. 간다. 하나, 둘, 셋!
와!
오!
와!
오!
와!
오!
와!
오!
와! 야!
아니, 오, 야, 오늘 뭐야, 이거, 얘네 둘?
아니, 진짜. 와!
얘네 둘 뭐야, 이거?
와!
아, 이거는 좀 뭔가 기념적인데, 이렇게 딱 뜨는 거는?
야, 진짜. 야! 자기야!
야, 이거 뭐야, 진짜, 이거, 와.
아니, 진짜, 우와! 야, 우와밖에 안 나와, 지금.
야. 아, 이 운명이 뭐냐고, 이게. 이렇게 대박이 날 줄.
야, 진짜 대박인데, 이거?
어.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는.
이거 진짜 운이야, 이거.
어, 어. 야.
와. 와, 씨. 아.
외면 받은 자. 외면, 외면 받은. 오늘 한번 쉬어줘. 쉬어줘. 자.
라스트 게임. 자, 이거 진짜 자기야, 자기 원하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피날레로.
진짜 이건.
진짜.
어, 이것도 귀엽다, 근데.
그니까.
되게.
그니까 이, 이 번 아니면 사 번이면 좋겠다. 그냥 빼, 자기야. 만지지 마. 그냥 빼.
하나,
어. 자, 제발. 하나, 둘, 셋!
둘, 셋. 아.
하지 말라고, 그거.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로딩이 좀 느려.
어? 어, 일단 자기 이 번 아닌데?
어? 이거 똑같은 거야?
하얀색인데? 아니야.
오, 야!
야!
야, 대박!
아, 잠깐만, 그거다!
오, 대박인데? 맞아, 맞아.
어, 사 번, 사 번 나왔다! 사 번, 사 번, 사 번!
<laughs> 대박.
아, 귀여워!
이 티비 위에 올려놔야지.
야, 완전 귀엽다.
와, 너무 귀엽다. 와, 진짜 귀엽다, 이거.
이거 토게피!
와, 맞아. 토게피 마지막 진화.
어, 너무 귀여워. 야, 이거 무지개가 너무 예쁘다, 자기야.
와, 그러니까. 야, 야, 색감 보소.
야, 너무 예쁘다. 아니, 이 무지개 너무 예쁘다.
아, 이 무지개, 이거 형광등 아래 비춘 무지개가 이렇게 구름 위에 깔려있어.
어. 와, 진짜 너무 잘했다.
이건 진짜 힐링이다, 힐링. 물도 있어, 심지어.
야, 근데 나는 이거는 솔직히 이거 시리즈별로 다 모아도 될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와.
너무 예쁜데? 얘도 진짜 멋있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나 얘랑 얘.
이거 태양이 어.
근데 얘도 괜찮은 것 같아.
어, 얘도 진짜 멋있고.
난 이 수목이.
아, 이거 진짜 괜찮다.
어, 다 먹을까?
어. 아, 근데 너무 잘했다, 자기야.
아, 야.
마지막 레전드 찍었다.
그러니까 야, 괜찮다. 일산 나들이.
끝.
해피엔딩. 두둥.